예, 안녕하세요. 산야초 효소연구원의 이제 김시한 원장이라고 합니다. 인터넷으로 처음으로 이제 강의를 시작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효소 강의, 저건 이제 제가 만들고 있는 달지 않는 명품 효소 제1강의 산야초의 개발이라고 첫째 시간으로 정해놓고 시작을 하려고 합니다. 산야초라고 하는 자체는 이제 매산자를 쓰고 들야자를 쓰고 풀 초자를 쓰거든요. 산에 들에 나는 풀, 나물, 과일 종류, 열매 종류 모든 것을 이제 총칭을 하는 것을 갖다가 산야초라고 합니다. 그것이 왜 중요하냐 하게 되면 효소를 만들기 위한 주 원료이기 때문에 가장 중요한데, 그래서 지금의 현대의 이제 병들의 가장 근본적인 부분을 나타나는 것이 면역성과 저항력이 떨어져서 일어나는 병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그래서 야생인 산야초를 이용을 해서 달지 않는 명품 효소를 만듦으로써 면역성과 저항력을 갖출 수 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산야초를 한번 살펴보게 되면 우리나라에 이제 자생하고 있는 산야초가 약 3, 4천여 가지 정도가 되는 걸로 나타나 있는데요. 흔히 알 수 있는 산야초를 보게 되면 민들레라든가 왕꼬들빼기, 씀바귀, 그뿐만 아니라 요즘에 가장 인기가 좋고 유행했던 재료를 갖다가 살펴본다면 곰보배추 아시죠? 곰보배추. 폐기능이 굉장히 좋아지게 되고 주로 이제 감기라든가 폐암이라든가 기관지 천식에 가장 뛰어난 걸로 알려져 있어요. 그래서 지금 요즘에 이제 감기를 걸리게 되면 감기 약을 먹더라도 제대로 낫지 않는 상황이 되고 한 달이 넘어가는 상황이 만들어질 수가 있는데, 이 곰보배추를 이용을 해서 효소를 만들어서 먹음으로써 한 두세 번 정도를 갖다가 효소를 먹게 되면 감기가 완화가 되는 그런 것을 볼 수가 있어요. 또한 이제 쇠비름이라고 하는 부분도 많이 알려져 있는데, 이 쇠비름을 우리 옛날부터 많이 써왔거든요. 어떤 식으로 많이 써왔냐 하게 되면 이제 고약이라든가 고약을 만들어서 살이 썩어 들어가는 것을 갖다가 고약을 만들어서 붙이게 되면 그 살이 생겨나기도 하고, 우리가 피부질이라든가 바이러스에 이제 굉장히 많이 써왔던 것 중에 하나예요. 그런데 이 농사를 지면서 쇠비름이 많이 자라고 있다 보니까 이 쇠비름은 면역성과 저항력이 뛰어나고 번식력이 굉장히 뛰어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흔히 보게 되면 우리가 감자밭이라든가 부추밭에 이런 데에 이제 흔히 자라는데, 이 쇠비름을 갖다가 많이 먹으면 장수를 한다고 해가지고 장명채라고 하기도 하고, 그 다음에 쇠비름이 가지고 있는 맛이 5가지 이제 맛이 남으로써 오행초라고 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쇠비름을 갖다가 효소를 만들어서 먹게 되게 되면 이제 위나 장이 튼튼해지게 되고 피부 질환에 굉장히 좋은 것으로 나타날 정도로 산야초가 굉장히 우수하거든요. 그래서 이 외에도 민들레도 있고 왕꼬들빼기, 썸박이 종류 이런 부분도 이제 있는데, 특히 이제 간에 좋다고 알려져 있는 왕꼬들빼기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보통 보게 되면 시골에서 많이 자라고 있는데, 이게 사투리로 그냥 쓰는 것이 토끼풀이라고 하면서 많이 쓰고 있거든요. 그 왜 그런가 하게 되면 토끼들이 이제 잘 먹는다고 해서 특히 이제 토끼가 새끼를 가졌을 때 이 왕꼬들빼기를 갖다가 뜯어서 주게 되게 되면 젖이 이제 많이 나오게 되고, 그러면서 이제 튼튼하게 자란다고 하는 부분. 그러다 보니까 이제 토끼풀이라고 하는데, 이 왕꼬들빼기 같은 경우는 이제 우리가 시골에, 도시 사람들이 이제 시골에 오게 되면 삼겹살에 막걸리에다가 뜯어서 이제 쌈을 싸 먹던 그런 옛 기억이 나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 왕꼬들빼기 효능을 살펴보게 되면 간에 굉장히 좋은 것으로 나타나고 있다라고 하는 부분이에요. 그것뿐만 아니라 요즘에 저한테 이제 의뢰가 들어온 차 중에 하나가 이제 수유차라고 하는 부분이 만들어 달라고 하는데, 그것이 이제 특히 이제 중국에서 수유차, 그러니까 모유가 부족해 가지고 일어나는 증상, 이런 부분을 갖다가 해결하기 위해서 왕꼬들빼기라든가 썸박이를 이용을 함으로써 굉장히 좋은 차로 활용될 수 있다라고 하는 부분. 그것뿐만 아니라 저게 그 민들레도 보게 되면 흰 민들레가 있고 노란 민들레가 있어요. 그래서 그 흰 민들레를 갖다가 우리 토종이라고 보는데, 그것보다도 더 중요한 것이 뭐냐 하게 되면 지역에 따라서 환경에 따라서 영양소라다 이런 부분은 바뀌어질 수 있다라고 하는 부분과요. 그것뿐만 아니라 많은 사람들이 제대로 이제 산야초를 이용해서 효소를 만들어서 먹을 수 있다라고 하는 부분이 가장 중요하다고 볼 수가 있어요. 그런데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것이 달지 않게 만들어야 된다라고 하는 부분이 가장 중요하다고 볼 수가 있는데, 그러기 위해서는 이제 채취 시기라든가 만드는 과정이라든가 환경이라고 하는 부분이 이제 굉장히 중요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 외에도 산야초가 이제 다양하게 많이 있는데, 왕꼬들빼기라든가 씀바귀, 그 다음에 소루쟁이 같은 경우에는 대장에 좋은 것으로 나타나고 있어요. 그것뿐만 아니라 청미래 덩굴 같은 경우는 이제 공해독이라든가 수은 중독에 아주 좋은 것으로 나타나고 있어가지고 요새 이제 공해뿐만 아니라 수은 중독이 많이 일어날 수 있는데, 이걸 갖다가 이제 끓여서 드시게 되거나 아니면 효소를 만들어서 드시게 되면 굉장히 면역성과 저항력을 높일 수 있다라고 하는 부분이요. 그 다음에 이제 진달래라든가 머위 같은 경우가 굉장히 흔한데요. 그런데 나물로만 많이 먹어왔지 실질적으로 이것을 갖다가 효소나 차를 만들어서 먹는다는 인식을 거의 이제 못 해왔는데, 요즘에 이제 많이 활용하는 재료 중에 하나라고 볼 수가 있어요. 특히 이제 머위 같은 경우에는 기관지라든가 천식, 폐 이런 부분에 이제 굉장히 좋은 것으로 나타나고 있어가지고 기관지 쪽 안 좋은 분들에게 많이 활용될 수 있는 재료라고 볼 수가 있어요. 이런 산약초를 가지고서 여러 가지 이제 이용을 할 수 있는데, 그 중에 제가 이제 말씀드리고자 하는 것은 이 재료를 해가지고 효소를 만들어서 응용함으로써 건강을 지킬 수 있다라고 하는 부분인데요. 그래서 채취 시기라고 하는 부분이 이제 굉장히 중요한데, 그것을 한번 우리 살펴보게 되면 이제 봄이 있고요, 여름이 있고 가을이 있고 겨울이 있는데, 그 계절에 따라서 채취 부위가 달라질 수 있다라고 하는 부분인데, 이런 부분은 왜 중요한가 하게 되면 환경에 의해서 여러 가지 현상이 일어날 수 있다라고 하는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가을에 한번 살펴보게 되면 단풍이 들기 시작하게 되고, 단풍이 드는 이유는 약성이 뿌리로 내려가는 상황이 만들어지게 되고, 뿌리로 내려가는 상황이 만들어짐으로써 뿌리에는 이제 모공이 있는데 모공을 닫아버리게 되고 수분을 갖다가 날려버리게 되는 상황이 만들어져서 겨울을 견뎌내기 위한 작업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러면 이것이 이제 봄으로 오게 되면 봄에서는 이제 물이 형성되게 되고 크게 맞춰서 4월 20일경에 비가 오게 되고, 그럼으로써 이제 뿌리에서는 수분이 생겨나지게 되고 그 수분을 갖다가 싹을 틔우기 위한 작업을 형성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여름이 되게 되면 급속도로 성장하는 과정들이 일어나면서 그 성분들이 뿌리에 있던 성분들, 순에 있던 성분들이 급속도로 이제 성장하는 과정, 이런 사계절을 과정을 본다고 하게 되면 뿌리는 뿌리 같은 경우에는 언제 효소를 담는 게 좋냐 하게 되면 이른 봄이나 늦가을, 겨울에 효소를 담는 것이 이제 가장 좋고요. 그 다음에 순이라든가 줄기 같은 경우에는 늦봄이라든가 이런 여름에 담는 것이 이제 가장 좋고요. 그 다음에 꽃이라든가 열매 같은 경우에는 여름이라든가 이런 가을에 따서 효소를 담는 것이 가장 좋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효소를 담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하다고 하는 부분을 갖다가 다시 되짚어 본다고 하게 되면, 첫 번째 환경이라고 하는 부분이 이제 굉장히 중요하고, 두 번째 만드는 과정들이 이제 굉장히 중요하고, 세 번째에 그 만드는 과정에 있어서 더 순서대로 본다면 채취 시기라고 하는 부분이 이제 굉장히 중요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채취 시기에 따라서 재료의 만드는 과정이 달라질 수가 있고, 그 만드는 과정에 의해 가지고 환경이라고 하는 부분이 굉장히 중요하고, 그 환경에 의해서 용기가 중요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런 과정에서 산야초와 효소를 만드는 데 있어서 환경이라고 하는 부분을 갖다가 간략하게 살펴봤습니다. 이것으로 오늘은 마무리하겠습니다.